저 연주에 있는 식상의 세력, 계해라는 식상의 세력은 역시 이렇게 주객이라고 하죠. 나와 이렇게 안과 밖이라고 했을 때 바깥이구나. 그러면 식상의 세력은 바깥이고 인성의 세력은 안이라는 건 선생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인성은 안이고 식상은 밖이죠. 그러면 저 친, 저분 주변에는 온통 식상태과가, 태과가 막 만나는 사람마다 식상태과라는 뜻이야. 주변 사람들은 식상태과고 나는 인태과라고. 그 안과 밖을 구분해야지. 계, 계해라고 하는 연생이 기미월에 경술이라고 하는 일, 일지를, 이렇게 일주로 태어났다는 게 그냥 간단하게 인성이 아니고 인성격이라는 게 아니고 식상이 바깥이잖아. 얼마나 쉬워. 그래서 온통 주변에는 식상태과고 나는 인성, 인성으로 사는 거잖아. 그럼 선생님들이 저는 작게 생각하지 말고 크게 음양으로 생각하라고. 그 인성이라는 것은 항상 하느님 말씀처럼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창대한 게 인왕이요. 맞아 틀려. 인성 태과 뭐 하는 거예요? 어리버리. 근데 어리버리라가 왜 어리버리한 거예요? 실제 어리버리하라고 하는 그 어리버리라는 단어에 집중하지 마시고 계속 살피는 걸 말하는 거야. 내가 맞게 하고 있나 맞게 하고 있나를 살피는 거야. 그래서 커피 하나 믹스 하나 타라도 믹스 이거 누가요? 요만침이요? 요만침이요? 물은요? 요만침이요? 요만침이요? 계속 같이 하면서 커피 한 잔 믹스 하나를 타도 혼자서 자발권으로 다 이걸 타지 못하는 게 인왕이에요. 그러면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죠. 그 얘기잖아. 그걸 답답하다고 또 여기면은 이 식상태과야. 왜 태과가 다, 다 뭐가 답답해야? 지금 선생님들은 기준이라는 자체, 인왕이라는 자체의 기준이라는 것은 내가 믹스커피 한 잔도 제대로 못한다라고 하는, 그걸 못한다는 게 아니라 믹스 하나도 내가 상대방한테 맞게 타고 있나를 갖다 확인하면서 같이 물어보고 물어보고 하고, 그래서 결국은 과정 속에서 상대방한테 적합한 나가 되려고 계속하는 과정이에요. 그런 과정을 어리버리라고 식상태과가 어이구 얼빵해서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인성태과는 처음은 미약하다고 끝은 창대하다는 얘기는 나이 들어서는 안방만이에요. 인왕이 사는 법이 뭐예요? 나중에 나이 들면 집안에 새로운 신앙과 정신을 갖다 담아줘야 되는 것이 인왕이에요. 그래서 인왕은 결혼해서 처음에 귀머거리 삼 년, 봉사 삼 년 이런 거 사, 벙어리 삼 년 이렇게 살지 말라고 해도 그렇게 살아. 그렇게 호되게 호되게 시부모한테 조정당하고 조율당하고 하는 것이 인왕이에요. 아, 그렇게 살면 되지 뭘. 그래서 선생님들은 식상하는 사람들이 친구라고 해서 들어보니까 너 그러고도 사니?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건 비견적 관점이잖아. 인왕이라는 것은 그냥 그렇게 사는 줄 아는 거예요. 그게 별로 안 힘들다. 시댁에 가서 가만히 앉아서 뭐 먹을래? 이러면 음, 뭐 먹을까?
가만히 있어요. 이거는. 딱 부러지게 얘기해. 참외인지 참외인지 딸기인지 이렇게 얘기하면 참외 딸기, 참외 딸기 이렇게 선택 권한이 없잖아.
다 괜찮아요.
그냥 참외 드셔 그러면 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인왕이잖아. 그래서 내가 시어머니가 깎아줄 테니까 너 앉아있어 그러면 네 이렇게 하고 앉아있잖아. 이게 이해돼요? 아, 인왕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들 자꾸만 시광한 관점에서 얘기 생각하면, 시광한 관점에서 얘기하면 어떻게 그렇게 하고 있어? 아이, 제가 할게요. 제가 제왕한 사람들은 뭐 먹을래? 그렇게만 제가 가서 깎을게라고 하지. 이미 하고 있지. 인왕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사는 방식이 인왕이 사는 방식이에요. 인왕에서도 이렇게 인왕도 일간 자체의 근이 이렇게 일간의 근이 있어서 인성을 갖다가 근으로서 이렇게 왕 근이 세력이 있거나 비겁이 있으면 그 인왕에 대한 동정 속에 자기 주관을 갖다 내세워요. 이렇게 자기 중심이 생겨서 요거는 조금 덤비는 승질이 나와요. 이제 근왕하고 비겁이 있으면. 예? 그건 그런 승질이 근왕에서 비겁왕에서 하는 얘기인데, 그런 것보다 인왕이 더 주체가 되면 일단은 다 겪어보고, 선생님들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시광은 근왕도 그렇고 시광도 그렇고 일간 근왕과 시광은 대개 뺨을 쓸 때 맞거든요. 작은 깐쪼거니까 깐쪼르니까 뺨을 쓸 때를 맞고요. 인왕 자체 같은 경우는 대단한 언어 폭력을 당하는 듯이 봐요. 당하는 듯이 보여요. 근데 인왕 입장에서는 그게 그렇게 언어 폭력이 아니에요. 다 나 잘 되라고 하는 말이구나로 들어요. 선생님들은 선생님들 기준으로 다 자꾸만 이렇게 사고를 갖다 생각해서 친구니까 조언을 갖다 하는데 저 친구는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근데 저 친구에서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고 선생님들 입장에서 생각해요. 더군다나 녹음 파일 같이 시아버지가 나한테 이런 전화를 갖다 했는데 더 들어보면 시광은 그것 단 십 초만 들으면 너 가만히 있었어? 이게 시광이지. 그래서 빰 때 맞을 일이에요, 그거는. 인왕은 그렇게 조금 억세게, 오죽하면 억세게 얘기해요. 우리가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말귀를 못 알아듣는 게 아니고 끝없이 수용하고 받는 능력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수용하고 받는 능력이 있는데 정확한 의중을 살피려고 계속 듣는 것일 뿐이에요. 이걸까 저걸까. 선생님들이 식상에 있는 분들은 대충 눈치 때려갖고 알아서 눈치껏 한 거를 갖다가 그걸 센스라고 보통 얘기해요.
근데 자, 대충 눈치 때려서 식상이 눈치껏 했잖아요. 근데 원하는 걸 했을까요? 자기 식대로 잘한 거잖아요. 자기 식대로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인왕이라고 하는 자체는 시키는 걸 갖다가 처음에 시키는 것도 제대로 못해, 시키는 것도 제대로 못해 하면서 가중구박을 하면서 처음에 한 삼 년, 오 년을 갖다가 견딘데 오 년, 육 년, 칠 년 돼갖고 팔 년 돼갖고 이렇게 칠 년만 넘어가면요. 저 친구가 없으면 집안이 안 돌아가는 중심에 서 있어요. 그게 인왕이 존재감이에요. 그 과정을 갖다 얘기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런 자초지종에 대한 것을 쭉 이렇게 이해하고, 어이구, 안 힘든 걸 자꾸만 힘들다고 얘기를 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예? 즉 내가 인왕은 어느, 어느 집안에 가도 그렇고 회사에 가도 그렇고 보통 오 년 정도나 이 정도 있으면 회사 같은 경우는 필요존재감으로 존재하거든요. 안 살림 다 했다는 뜻이야. 그럼 그런 사람들이 그만둔다고 하면 회사 같은 경우는 물론 대기업 같은 경우는 아닌데 조금 작은 업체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없으면 안 돌아가는 사정을 갖다가 만들어요. 누가 뭐라고 얘기하면 탁탁탁탁 준비된 것처럼 진짜 컴퓨터처럼 탁탁 튀어나오고, 튀어나오거든요. 거기 전화번호 어디지? 여기요. 어? 거기, 거기 어디 있지? 세 번째, 세 번째 칸, 두 번째 서락이요. 이렇게 탁탁 얘기하는 게 이게 인왕들이 하는 얘기예요. 지금 하나의 비유가 그 정도만 얘기를 해서 그렇지 인왕이라는 것은 그래서 시간을 갖다가 기, 있으면 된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인왕이라는 자체는 반드시 시광, 시광은 반대가 식과 인을 갖다가 또 비교하게 설명하는데 식, 식은 일 더하기 일은 이예요. 반드시 너하고 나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부부가 일심동체라는 건 말이 안 돼. 식은 부부는 반드시 이심, 이심이요. 식이 요만큼 삐리하게 있어도 이심이요. 너하고 나는 유별하다고 얘기하는 게 식상이요. 인성이라는 것은 너하고 나하고 하나요. 동체요. 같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영화에서 당신은 내 심장이요 이런 얘기를 갖다가 듣고 싶은 거는 식이 있는 사람이 아이고 호시탐탐 너, 나, 너, 나 이렇게 생각했던 사람이 웃기는 소리 하지 말어. 뭘 동체요. 인성이 있는 사람들은 동체요. 동체요. 벌써 필요존재함이 거기로 멈췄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선생님들이 팔자를 딱 뭔가 이렇게 선생님들이 묻는 질문은 아, 저 양반의 사는 법은 그거구나. 사는 법은. 그럼, 그러면 그런 거에 대해서 사는 법이 틀리다는 것을 이해하는 거예요. 그 주변에는 시, 여기, 여기 바깥에는 시광, 안에는 인왕. 그 첫 번에는 어리버리, 나중에는 똑똑해질 거다. 이거 한눈에 탁 보면 알고서 아유 조금만 고생이야. 그럼 상당 끝이잖아. 사람은 저마다 다 고통이라는 것이 이렇게 있긴 하지. 근데 팔자에서의 고통이, 고통이라는 것은 왕한 데서 고통이 오는 건 아니에요.
팔자에서 고통은 항상 허약한 데서 고통이 와. 이렇게 인성이 쇠한 사람한테 아유 소갈머리도 없냐 이렇게 얘기하면 아주 마탱이가 후루덩 가겠지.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혼하고 싶으면 나한테 와. 그 말 나다가 그 상대방이 제일 아픈 말이 뭔지를 갖다 찾아줄게. 나도 그 팔자마다 모르겠어. 팔자 보면 알 것 같아. 이제 그런 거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맨날 뭐 잘 되는 방법도 알았으니까 이제 안 되는 방법도 찾아달라면 찾아주긴 하겠지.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열받게 하라고. 응? 한데 허약한 거 가지고 건드려지면 그게 그렇게 아파. 왕한 것은 아프지 않는 거예요. 왕한 것은 내가 늘 얘기하지만 습성과 같은 거예요. 습성. 그래서 선생님들이 왕한 것은 품을 줄 알아. 선생님들이 왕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는 근, 일간의 근, 인성의 근, 관의 생, 인성이 근이 있고 관의 생을 받았으니 저 인성은 복원력이, 복원력이 있어. 재극인 맞아도, 재극인 맞아도 다시 인성으로 다 복원한다고. 생을 받았으니 다시 또 마음 고쳐먹을 수 있다는 뜻이요. 삐리하게 인성 있는 것들이 재극인 맞아하고 한 번 마음 무너지면 다시 복원이 안 되니까 그거 안 되는 거 가지고 붙들어 매고 앉아 있는 게 사람의 감정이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clears throat> 결론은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laughs> 결론은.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과정, 원인, 과정, 결과 내가 이렇게 자주 하는 얘기거든. 운명이라는 자체를 갖다 잘 고민하고 이해하려면 원인을 알고 과정을 알고 결과를 알아야 된다. 그래서 인성에 대한 동정 하나만 놓고 원인은 이러하다, 과정은 이러하다, 후는 창대하리라는 것은 결국은 인성이라는 자체 같은 경우가 큰 정신 가지고 큰 정신, 궁극적인 것은 인성은 큰 정신 가지고, 선생님들이 자주 이렇게 가스라이팅이라는 거가, 가스라이팅이라는 거가 뭐냐면 결국은 인성이, 인성이 다 가스라이팅 하는 거예요. 지금 나도 선생님들한테 선생님들의 건강한 정신을 가스라이팅 하고 수 있어. 지금 먼저 조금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 그게 다 인성이에요. 그만큼 생각해 봤으니까. 즉흥적으로 하는 행동이 있지만 인성이라는 것은 미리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 충분히 생각을 갖다가 내 시, 생각을 하니까 전략을 짤 줄 알고 전략을 짤 줄 알다 보니까 사람을 갖다 조종하려고 하지. 그래서 인성이 사람 조종하는 짓을 하는 거, <clears throat> 하는 거지. 사람을 조종하려고 하니까 정확히 알아야지. 선생님들이 이렇게 인형 있잖아요. 나무 인형, 피노키 인형 위에서 조종하려면 정확하게 관절을 움직이고 팔을 움직이고 머리를 움직이고 그걸 조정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인성은 그 어리버리한 것이 상대의 정확한 문제점을 정확히 알아야지 가스라이팅하고 상대방을 갖다가 목각 인형처럼 정확하게 상대방을 연출해낼 수 있는 게 인왕이 하는 짓이요. 그래서 인왕을 우습게 하지 마. 여기 인왕 무서운 사람들이 있어. 여기, 여기 앞에 인왕, 여기 인왕, <laughs> 저짝에 인왕, 다 인왕들. 여기 월상 인왕, 뭐.
이 정도면 그냥 끝내주는 사람이요. 응?